브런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바다다.
우와, 파도!
오. 파도, 오, 무섭다, 야.
이게 다 뭔가요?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이거 뭡니까? 이거 카라반 하나 있어야 되나요?
웬일이야.
대박.
많이 갖다 넣어. 그런 식으로 많이 쌓아야지만 잘 타. 공기가 들어가서. 나무를 예를 들어 이렇게.
쿨러는 꺼내야 되지. 아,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높이가 좀 낮아도 쿨러 두 개가 딱 들어간 높이라 괜찮다. 쿨러가 걸렸으면 좀 짜증났을 것 같아. 난로 이런 거는 또 챙겨줘야지. 일단은 불멍하다가.
엄마 맥주 하나랑?
아, 이거 확 늘어 왜?
네.
첫 메뉴는 뭔가요?
소고기랑 떡볶이요.
아하, 그림자가 졌네. 아하, 자꾸 카메라를 피해가네. 자주 드시네요, 부채살 스테이크. 좋아하시나봐요.
이게 부드러워. 먹어봐.
아,
이 단짝 친구.
이렇게.
꺼졌네. 다 탔다, 야. 짜란. 짜란.
많이 추우신가요? 저기요?
이거거든. 하얀색 보이게? 여기를 머리 쪽을 좀 푹신하게 하죠. 어? 이놈의 섬유유연제 중독자. 아유.
안녕하세요. 호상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푹신푹신하구만.
복신복신하구만.
여기서 밥을 먹으면 딱 좋겠어. <laughs>
식사하셨잖아요.
그런가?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혹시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걸 끼고 이렇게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그거 할 거 아니잖아.
어떻게 끼우는 거야?
호기심 대하망님.
끝. 됐다. 야호! 끼워 넣었다! 호호이, 끼워 넣었다.
다시 원래 걸로 교체.
나의 슈퍼빈 맛이 어떠냐?
걸어, 이제.
하하하하하. 어?
걸어주세요.
과연 키가 달까요?
나인트.
오, 잘 컸네.
후후. 이 정도면 나의 식은 좀 모자.
<laughs> 모자 같아 진짜.
좀 보자.
<laughs> 모자.
갓 썼다 갓.
나의 모자.
갓성이네. 가토성.
한 모자빔.
으아, 눈부셔.
<laughs>
오케이, 좋았어. 15분. 와, 엄매. 내려가서.
많이 배워야 돼 그냥.
옷이 너무 큰데?
이 잠바 찾아와.
아빠 추워.
입고 있잖아, 잠바.
엄마가 아빠가 뺏어갔어.
<laughs> 엄마한테 안 어울리긴 한다.
배낭에 침낭 있어. 침낭 꺼내.
엄마.
우리 셋은 거기서 자고 아빠만.
아, 너 텐트에서 자. 아빠 거기서 자자.
왜?
첫 차박이니까 내가 거기서 잘래.
뭐라고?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어.
안 돼! 엄마랑 나만 잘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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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싫어, 안 돼! 엄마랑 나만 잘 곳이야.
대차거든.
아니야, 안 돼!
엄마 명이야?
엄마 차례잖아.
그리고 진짜 그만 너.
너는 내 집에서 살잖아.
그렇게 얘기할 거야?
어.
괜찮겠어? 내가 얘기했지.
아,
명이면 네 명이라고.
이것도 명의만 이명이네.
왜 그거 반반 내는데?
아유, 지금.
잘 어울리. 하나도 안 잘 어울리네. 생각해봤는데 어떨지.
손 다칠까 무서워.
오, 잘생겼어. 엄청 잘생겼어.
한 짝밖에 없어.
아우,
1, 2, 3, 4, 5, 6.
태풍의 위력인가? 어우, 춥고 따뜻하고. 오, 겁나 잘 타, 장작.
아우, 두꺼운 패딩을 챙길까 하다가,
아, 진짜 바보다 너.
어?
넌 바보라고. 아, 등 차가워. 얼굴은 따뜻해.
영상.
여보.
생일 축하해요. 영상.
이게 마지막 나무 토막 한 개. 내가 겨우겨우 쌓아 올렸다. 이제 이 나무 마지막 한 개.
4명은 안 돼요. 3명이 끝이에요. 오늘 파도가 예술이네요. 낚시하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헐. 오. 바다 나가는 길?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응. 왜?
오늘의 브런치.
맥주야? 응.
원래 병음료는 이렇게 먹는 건데.
나죠. 여기. 오케이. 이렇게.
노른자는 터트리지 말자.
얘가 좋아.
터지나요?
안 터집니다.
이렇게가
반숙이지?
응. 헉, 왜 이렇게 켜냐?
밥이 최고죠.
너무 성의 없다.
역시 밥이야.
오늘의 점심은
시연 준비.
쟌슨빌부대찌개. 구성품 좀 볼까요?
황태사골 육수, 소스, 햄,
아빠, 저거 캠핑카야 혹시? 아빠, 저거 혹시 캠핑카냐고?
김치, 라면 사리까지.
아빠!
네.
저거 캠핑카야?
트레일러.
캠핑.
또 햄, 떡, 파,
콩나물, 야채, 김치, 콩나물.
콩나물까지 구성이 알차군요. 얼만가요 이거?
어허. 봐줄게. 기다려봐.
주부 14년차의 살림살이 방법입니다. 가격을 몰라. 뽀얗다.
넣고.
인터넷 연결 이것도 인터넷이야?
소세지. 내가 좋아하는 떡.
또 소스. 하나, 둘, 셋. 플러스.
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햄 매니아니까.
뿅뿅. 하나, 둘, 셋. 뿅. 아, 안 끓어. 들 끓으네.
힘 좀 써봐.
<laughs> 강아지인데? <laughs> 아, 입 다물어.
똥강아지네.
우선 고춧가루 꼈어. 안 돼.
맛있지?
아, 진짜 깔끔하다.
나도 국물 먹어볼래.
이게 얼마? 8,000원? 아, 가성비네, 가성비. 이거 리뷰 한번 해야겠는데?
왜?
이게 8,000원이라고?
장비만 리뷰하라는 법 없잖아. 맛있는 음식 있으면 리뷰해야지.
캠핑 요리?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얼마나 좋아. 마무리는 라면. 부대찌개 사리. 뭔데?
와.
맥주도 한잔해.
그럴까?
잘 보자.
한 잔 때리고 자야 되는데 화장실 가고 싶어. 막 참고 있는 거야.
좋은 거야. 덜 먹고 덜 싸자. 얼마나 친환경적이야. 맥주뿐이겠어?
귀엽지 않냐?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고성을 찾았습니다. 사실은 캠핑장 예약을 못 해가지고 못 올 수도 있었어요. 너무 캠핑장만 다닌 것 같아서 캠핑장 말고 좀 ocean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을 좀 찾아보자 해가지고 강천섬에 오전에 일정이 있어서 거기서 LNT 강의를 진행을 하고 오후에 바로 강원도를 향해서 달려왔습니다. 아야진 해수욕장을 첫 목적지로 잡고 도착을 해서 거기서부터 북쪽으로 계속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해변들을 다 들렀어요. 근데 해변들이 코로나 때문에도 있고 전부 다 이미 해수욕장 폐장은 했고 심지어 주차장까지 다 폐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프로 차박러들과 그리고 캠핑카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께서 어떻게 턱을 넘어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그 안쪽에 들어가서 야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홍보 촬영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불법을 저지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진포까지 쭉 올라가면서 여러 가지 해변을 다 들렀는데 그 중에 이렇게 한적한 곳을 찾았어요. 다행히 알려진 해변도 아니고 또 해변가 이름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뭐 딱히 주차장이 있진 않은데 여기 마을 주민분들이 쉴 수 있게 뭔가 이런 벤치 같은 것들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보니까 좀 동네 분 같기도 한데 와서 캠핑을 즐기다 가신 가족분도 계셨고, 저희 이외에도 뭐 서핑하러 오신 분들은 여기다 트레일러 세워놓고 낮에는 서핑하러 가셨다가 저녁에는 자러 오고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다행히 앞에는 모래사장이지만 뒤쪽은 이게 흙바닥에 풀들이 좀 자라 있어서 먼지가 많이 날리지 않을 정도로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었고요. 뒤에 보이시듯 저희 세차 장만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차박을 저도 시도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점도 많고 좀 아쉬운 점도 많은데, 일단 저희 식구가 넷이다 보니까 차가 커졌어도 넷이 자는 건 좀 무리더라고요. 저희는 2.5인용 텐트에서 넷이 잔 적이 있거든요. 근데 차에서는 이게 안 돼요. 뭐 텐트는 이렇게 움직이면 그래도 벗어나기라도 하는데 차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텐트 1인용을 따로 가져오긴 했지만 귀찮음에 설치는 못하고 그냥 구겨져서 잤습니다. 근데 다음부터는 대비를 제대로 해서 와야 될 것 같고요. 첫 차박이었지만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바다를 바라보며 뜨는 해와 그리고 하루 종일 들리는 이 백색소음 파도 소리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는 내비상에도 지도가 제대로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 어디라고 딱 알려드리기는 어렵고 그냥 고성의 동호리의 어느 외딴 해변이라고만 해두겠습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동네 주민분들에게 알려진 그런 해변인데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우연치 않게 또 여기서 지인을 만나게 돼가지고 상당히 반가웠는데 저 바로 앞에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인이 해준 얘기예요. 예전에는 사람도 없고 한적했던 곳인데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더라. 그래도 제가 다녀본 여러 해변 중에서는 제일 한적하고 분위기 좋고 주변도 좀 깨끗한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머물렀던 자리도 캠핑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지저분하진 않았지만 담배꽁초들이 좀 여기저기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타프 친 자리하고 이렇게 어닝 친 자리는 제가 주변 10m 반경을 제가 책임져서 떨어지는 꽁초들과 쓰레기는 좀 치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캠핑 다니시면은 내가 머물렀던 자리 주변 10m 정도는 정리를 해주고 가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첫 번째 차박이자 이번 달 강원도 캠핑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시간이 이제 5시 반이에요. 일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후다닥 정리하고 더 늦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달 영상은 또 어딜 갈까요? 고민이네요. 고성 2달 연속 왔으니까 가까운 쪽을 가볼까 싶기도 하고, 철원, 화천, 양구, 인제 뭐 고성 중에서 갈만한 캠핑장이나 갈만한 야영지, 이제 차가 생겼으니까 뭐 산도 좋을 것 같아요. 야영 가능한 산이 있다면은 차박을 해볼 생각입니다. 좋은 곳 있으면 제보 좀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달 힐링할 수 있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그만 싸워라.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요 스테인레스 라인을 넘어가면 안 돼.
나 한다. 7, 1, 25, 7, 6, 7, 7, 7, 7, 6, 7, 9.
아이고야. 철수 끝. 주변 담배꽁초랑 쓰레기도 싹 주웠습니다. 여기는 기억했다 다음에 또 오고 싶은 곳이네요. 여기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